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로희입니다.
로이.
로이.
네.
아, 반갑습니다.
본명.
아, 본명은 다현이에요. 강다현.
음.
강다현이라고 또 우리 걸그룹 했었지.
네.
지금 솔로로 활동하고 있는 우리 로이입니다.
어. 와! <laughs>
배드키즈.
배드키즈.
아.
배드키즈라고 그 몇 번째 멤버였지?
네.
오빠 근데 제가 오른쪽 얼굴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아, 또 그런.
적당히 해라.
그래서 오늘 김치찌개 할 거예요.
와!
뭘 와야 맨날 먹는 건데.
아니, <laughs> 아니, 그래도 요리를 니까.
<laughs> 아니 진짜 맛있을 거예요.
어.
그래? 맛있겠다, 비주얼은. 일단 순수 김치랑 국물만 먼저 맛볼게.
음.
잠시만. 로이 표정.
코믹부라덜.
맛있어.
오! 어, 진짜?
네, 저 먹고 깜짝 놀랐어요.
와.
너무 맛있어서.
저도 우리가 김치찌개 어디서 먹었지? 이진에서 먹었지.
아, 그건 사온 거. <laughs>
뭐 그것보다 낫다 나는.
어, 진짜? 오.
그거 약간 김치국 같았잖아.
그치?
조금 연해가지고.
어.
이게 난 좀, 그 너무 많이 끓여서 그래, 그거 한 번에.
와, 성공. <laughs>
맛있어, 맛있어.
그죠?
아.
아, 여기 너비아니하고. 아, 이렇게 계란을 있잖아요. 이거 반숙을 밥에 풀어가지고 드셔보세요.
넣었다. 파김치 한번 먹어볼게.
음.
어머니가 해주신 파김치. 너무 맛있다.
진짜요?
최고다, 최고. 마지막에 그 조미료하고 안 넣어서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오빠, 아니, 아니.
어. 국간장 때문에.
<laughs> 괜찮아.
<laughs>
무슨 소리야. 아까 동그란 거 하나 넣었는데.
이거 원래 같이 안 먹어요.
조금 찍다가, 예.
아, 이따가.
혼자 드세요. 와, 진짜 뭐, 내 건 너무 머슴말이야. <laughs>
저는 이거 비결이 그거 생각해요.
응?
쌈장.
이거 쌈장 넣는 거 처음 봤네.
쌈장 엄마가 만드신 거거든요, 직접. 근데 엄마가 김치찌개 할 때 쌈장 넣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응? 쌈장? 이랬는데.
그거 쌈장 넣는 거 처음 봤다.
음.
아, 쌈장 맛이 좀 나네.
그죠?
맛있어. 아, 짜파게티보다 이게 훨 낫지.
그럼 제가 세 번 중에 세 번 성공했으니까 이건 저 그냥 요리 잘한다고 하고 다녀야겠다.
그래.
네.
잘한다고 뭐 하나 잘한다 하지 말고 다 잘하는데 오늘 김치찌개 해줄게 이렇게 하면 돼.
네. 네. 아, 오, 맞다, 맞다. 그렇게 하면 되겠다.
그리고 노트를 안 꺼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저거 안 되는데.
<laughs> 조금만 외워놨다가.
그거 저거는 꺼낼 것도 없어. 야, 노래 가사는 어떻게 외우냐 저거.
<laughs> 근데 하면서 좀 봐야죠. 빠뜨린 게 없는지.
야, 배드키즈 저기 일기 아니잖아.
네.
배드키즈가 기수가 있더라고.
아, 몇 기까지?
기수가 있는 게 아니라.
응.
<laughs> 나갔다가.
예, 들어왔다가 나가고 새로 들어오고 그러더라고. 새로 들어왔지.
네.
몇 번째 들어온 거야?
저는 7집 때.
7집이나 냈어, 배드키즈가.
귓방망이밖에 모르겠는데. <laughs> 어,
귓방망이가
귓방망이가
어,
1집.
유명했지.
어.
귓방망이가 1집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귓방망이가 인터넷에서 좀 유명했잖아.
그치, 그치.
아, 그 멤버들이 다 바뀌었구나.
네.
멤버들하고는 잘 지내고?
네. 아직도 만나고.
아, 그래. 멤버들은 뭐해?
멤버들 이제 마지막에 있던 멤버 2명은 이제 치어리더 하고 있고, 네. 한 명은 연기 쪽으로. 네.
다 그래도 뭐 자기 살 길 찾아가네.
네네, 맞아요.
치어리더.
그 미스트롯 나온 분인 아닌가?
미스트롯? 아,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그분. 응.
대체 배드키즈가 몇 명이야?
<laughs> 너무 많아서.
아, 그분!
예.
저는 모르는데.
맞죠? 배드키즈 출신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아, 네네, 맞아요.
음.
다음에 그 멤버들도 한번 가야겠다.
네, 거기는 3룸.
혼자 사는데?
아니요, 멤버 2명 같이 살아요. 저희가 한.
그 집 한번 간다.
네.
그때는 당연히 같이 간다.
네.
<laughs>
같이 MC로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어, 여자 MC.
최초로 공동 MC로.
네.
어, 좋다.
사투리 자매로.
자매.
<laughs> 아, 자매래.
언니.
어.
<laughs>
남매, 남매.
영희언니 많이 먹어.
아니, 지금 그럼 본인 채널이 어떤 거예요?
저, 네.
가수로? 어,
노래만 올리는데.
세라 한번 만나러 가자니까.
네?
제이세라.
아, 그러니까 너무 너무 떨려요.
세라 얘기했더니 떨린대.
아, 어. 아, 팬이시구나.
너무 팬이라.
완전 어릴 때부터
사실 세라도 노래 끝판왕이야.
그쵸.
뭐 세팅 안 하고 바로 불러버리잖아 그냥.
노래 배우고 싶어요.
그치, 그치. 음.
한번 같이 가자 진짜.
저 오빠 진짜 올 줄 몰랐어요.
응?
말만 온다 온다 하는 줄 알았어요.
가야지 나는.
아니 진짜 한 거의 1년 동안 함 갈게!
아,
이러고 그래서 나는 그 다음 주에 올 줄 알고 막 집 치우고 준비 다 해놨는데 연락이 없길래 못 했는데 1년 동안
아,
이게 나도 버릇된 게, 야, 밥 안 먹자 이게 아니고, 야, 혼자 살아 한번 갈게.
함 갈게!
<laughs> 인사치레가 된 거야.
음,
너무 맛있다 맛있다.
리액션 좋아요.
진짜 내 리액션을 왜 네가 해? 채널 이름 얘기해.
응. 저 그냥 로희예요.
너희.
네.
로이.
로희 LOHEE.
그래도 팀의 보컬이었네. 노래로서 얘는 계속 하는 거 보면 노래 자신 있다 이거지.
아, 어.
메인 보컬이었어요.
오, 그건 들어봐야 알고.
아, 무슨 소리예요? 맞아요.
<laughs> 아, 뭐 대답에 맨날 yes 아니요가 다 들어가 있냐 뭐.
<laughs> 다 들어가 있어.
지금 몇 살이지? 생각보다 더 어려 보여.
아, 그래요?
지금 몇 살처럼 보이세요?
20대 한 초중반.
한 셋, 넷?
응.
그 정도 보여 진짜.
어.
21, 셋, 넷.
빨리 드세요.
아니에요?
와서 빨리 드세요.
몇 살이야?
<laughs> 아니, 아니요.
뭐 좀 더 해드릴까요?
오, 더,
방송 나이로 얘기해? 뭐로 얘기해?
아니요, 저는 29살.
말도 안 되지.
어, 진짜 동안이시다.
완전 동안이지.
어,
나도 깜짝 놀랐어. 나 완전 처음 봤을 땐 더 애기인 줄 알았어. 그럼 가수를 이제 얘는 이제 계속 하는 거야.
음, 어,
혼자서 이제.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보면 또 그룹 활동도 하고 했지만 또 절박할 수 있잖아.
어, 그렇지.
창원에서도 혼자 올라와가지고 막 가수 생활하고 서울 산지 10년이나 되고 했지만 아직도 주위에 좀 이 사짜들이 달라붙는다고.
음, 아, 그럴 수 있지.
뭐 유튜브 내가 해줄게.
음,
뭐 난 바라는 거 없다. 아니면 앨범 뭐 같이 하자. 이런 제대로 된 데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있다니까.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러니까 나도 회사 좀 알아봐주고 그러려고.
많이 도와줘야겠네요, 형님.
응. 주위에 사짜들이 그러니까 뭐 얘기하면 예, 예 이러니까 긍정적이라서.
음,
그 내가 얘기를 들어보고 야, 니 일로 와, 와. 한 몇 시간 얘기했어. 그거 안 된다 그렇게 하면 막 그랬지.
음,
아니 그거 다 해준대요.
음,
아니 대가 없이 왜 해주냐고 그걸.
그렇지, 그렇지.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 당할 수도 있단 말이야.
음,
옆에 나 같은 놈이 좀 이렇게 케어를 좀 해줘야 돼 이게. 악당들을 내가 잘 골라내거든.
그치. 같은 악당이니까. <laughs> 악당이 악당을 알지.
이거 보세요.
그치, 저거 봐. 어. <laughs> 뿔 달린 거.
그렇지.
음?
악당이라서 악당을 알아보는 법.
그치.
나 같은 놈을 안 만나면 된다고. <laughs>
가수를 하게 된 계기가 배드키즈 때문에 하게 된 거예요? 처음이?
네, 이제 오디션은 계속 고등학교 때부터 보다가 될 듯 안 될 듯, 될 듯 안 될 듯.
음, 음,
그러니까 막 2차, 3차까지 붙는데 최종에서 떨어지고 이러니까 계속 아쉬운 거예요.
어, 음,
제가 진짜 재능이 없으면은 아예 그냥 다 떨어져야 되는데 계속 붙고 붙고 하니까.
음,
이 마음 알지.
음,
네, 또 연습생도 해보고 이러니까.
음.
우리 개그맨 시험 보면 최종에서 떨어져 그러면 또 하게 되고 또 하고.
그치.
맞아요.
내 주위에 그래서 10년 동안 한 사람 있어.
음,
십몇 년을 했는데도 개그맨 결과 안 됐어.
그래서 이제 보컬 트레이너로 전향을 해야 되나 하는 찰나에 이제 배드키즈 대표님 만나가지고 하게 됐죠.
아.
트레이너 할 정도면 노래를 잘하네. <laughs>
아니요.
잘 될 거야.
맞아요.
너 또 니는 또 밝고 긍정적이라서 그 좋은 기운이 올 거야.
아니 오빠 물컵을 달라고 하시지.
옛날 어르신들이 이러잖아요.
네 맞아. 맨날.
이 맛이 있어. 이 맛이
아,
아니요.
숭늉 같은
아,
저희 아빠도 맨날 이렇게 드셔가지고 아빠 내가 컵 갖다 드린다고.
설거지 해주는 거잖아.
<laughs>
아, 그냥 실제로 설거지를 해주세요.
그거는 안 돼.
<laughs>
노래 한 곡 해.
노래요?
좋아하는 노래, 즐겨 부르는 노래 부르면 되지.
아, 근데 노래 안 부른 지 너무 오래됐는데.
아니, 가수가 노래를 안 부르면 어떡해. 왜냐면 요새 또 무대가
그치.
맞아요.
없으니까 행사도 없고 이러니까.
맞아요. 제 노래 부를게요.
좋다. 이 말 작게 틀고 부르면 돼.
오빠 근데 연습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네.
잠깐만요. 몸 좀 풀고.
카메라 안 나온다니. 야, 뭐, 야, 밥 그만 먹고 빨리 찍어라.
아니, 몸을 풀고 다시 앉을 거예요.
아, 그 먹는데 신경 쓰고 진짜 찍지도 않고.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네 본물을 지금 망각하고 있냐.
알았어, 알았어. 어.
이제는 카메라 그냥 세워놓고 그냥 지 먹는 거 이거 언제부터 이러더라.
와, 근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아, 진짜요?
예, 너무 맛있어서.
저 삼각대를 부셔버려야겠다. 고정 못 해놓게.
고정하소서.
<laughs> 자, 우리 로희의 보컬인데, 메인 보컬인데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슨 노래?
제 노래 부르겠습니다.
아.
네, 제가 이제 배드키즈 나오고 처음으로 솔로로 낸 곡.
숟가락 소리 그만 내라. 노래 들어야 되는데.
너와 나의 거리, 그건 마음의 거리, 다가갈수록 멀어지는 우리 사이, 너와 나의 차이, 이해와 오해 그 사이, 설명할수록 어긋나는 너와 나.
와, 잘하네.
아.
네.
잘하네.
아, 노래가 너무 좋은데요?
노래도 좋다.
네, 롱디라는 곡이에요.
음. 음.
왜 이 노래 안 떴어?
네? 그러니까요.
노래 좋네.
그러니까 뭐 역주행해도 될 것 같은데.
목소리 어울린다.
역주행 시켜주세요.
예.
우리가 그 정도는 안 되고.
<laughs>
별다리 분들 부탁드려요.
<laughs> 아, 노래 좋아, 노래 좋아, 진짜.
진짜 좋다.
딴 건 없나?
딴 거요?
팝송 하나.
팝송? 아델 노래.
아델 노래. 야, 이거 어려운데.
아, 네. 어려운 건데.
목소리랑 전혀
음.
느낌이 맞지 매치가 안 된다.
여러분, 이 노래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게 목소리 작게 하면 안 들어가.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렇구나. When the rain is blowing in your face and the whole world is on your case, I could offer you a warm embrace to make you feel my love. When the evening shadows and the stars appear, and there is no one there to dry your tears, to make you feel my love. 여기까지.
좋네. 우리 로이 진짜 유튜브도 잘 되고 앨범 내는 것도 이제 앞으로도 나오고 할 거지만 잘 되고 우리 덜덜이님들이 좀 도와주시고
네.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네, 도와주세요.
끝이야?
네.
자, 지금까지 김영의 한끼주세영.
주세요.